메로엣타는 하나지방에 출현하는 환상의 포켓몬으로 음악을 상징하는 포켓몬이다. 가수의 모습을 닮은 보이스폼에서 옛노래라는 기술을 사용하여 댄서의 모습을 닮은 스텝폼으로 변할 수 있다. 옛노래라는 기술은 브금으로 깔리고 있는 노래이기도 한데 얼마나 옛날 노래길래 옛노래라고 부를까? 메로엣타를 처음 배포했을 때 구름시티 카페에서 옛노래를 들려주는 엔피씨가 세피아를 언급한다. 그리고 포켓몬 스칼렛 바이올렛에서도 세피아 필름을 써야 메로엣타를 만날 수 있다. 그렇다면 세피아는 도대체 무엇일까? 흑백 필름을 컬러 필름 인화기에 넣고 돌리면 나오는 색을 세피아라고 한다. 일단 흑백 사진이 처음 나온 것은 천팔백이십육 년으로 프랑스의 발명가 조셉 니세포르 니엡스가 최초로 찍었다. 그런데 세피아색이 나오려면 컬러 필름 인화기가 있어야 하므로 최초의 컬러 사진이 찍힌 천팔백육십일 년 이후로 봐야 한다. 하지만 굉장히 비싼 탓에 대중화되지 못했고 백 년 뒤인 천구백육십 년대가 되어서야 대중화되었다. 이조차도 미국 같은 선진국들만 썼다. 구름시티 카페의 엔피씨가 언급하였듯 어머니가 좋아했던 노래라 하였으니 블랙 투 화이트 투 출시 당시인 이천십이 년에 십 대이던 친구들의 어머니 세대를 생각해보면 대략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로 딱 들어맞는다. 하지만 세피아는 오래된 추억을 연상시키는 요소로서 주로 사용되기에 그저 옛날을 상징할 뿐이지 그보다 더 옛날에 나왔을 가능성도 있다. 다른 접근 방식을 써보도록 하자. 바로 음악 장르적 접근이다. 잠깐 제사의 벽을 깨고 현실적으로 보자면 옛노래도 결국 게임 음악이기에 현대적이고 광범위한 장르인 월드뮤직 장르에 가깝다. 월드뮤직은 말 그대로 전 세계의 음악이라는 뜻이다. 내가 느끼기엔 직업을 물어봤는데 회사 다닌다고 말하는 꼴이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그래서 어떤 회사냐는 것이다. 음악 전문가와 관련 지인분께서 제공한 정보를 토대로 그나마 비슷한 장르가 무엇인가 조사해본 결과 옛노래는 시칠리아노에 가까워 보인다. 시칠리아노는 이탈리아 시칠리아 섬에서 시작된 춤곡이다. 시골처럼 소박하면서도 평화로운 느낌이 있으며 춤곡이기에 정겨운 느낌도 있다. 이것이 춤곡이라는 점은 메로엣타의 스텝폼을 의미한다. 이 시칠리아노 무곡은 시대상으로는 십칠 세기경 바로크 시대에 유행하기 시작했다. 중세 교황의 힘은 점점 줄고 절대왕정이라 불릴 만큼 왕의 힘이 강해지던 과도기의 시대였다. 바흐, 핸델, 비발디가 대표적인 바로크 음악가인데 바흐의 파이프 오르간 음악이나 핸델의 할렐루야를 생각해보면 어느 정도의 신비주의 색채도 가지고 있다. 지극히 주관적인 조사인지라 반박시 님들 말이 맞을 것이다. 오늘은 메로엣타의 옛 노래에 대해 조사해보았는데 다음 시간에는 포켓몬 미국사 시즌투의 마지막 편을 다뤄보겠다.